여보, 살아계실 때에 항상 음.
음.
내가 먼저 죽으면 자네가 큰일이네 그러고 걱정하셨는데 나는 이렇게 살아남게 우리 형제간도 만나서 좋은 이야기하고 웃고 그런데 당신은 하늘나라 그 아버지 그 하늘나라 천국에 가셨어?
예.
천국에 꼭 가시오.
음.
하나님이 오라고 하나님 아버지한테 자꾸 우리 남편 장용호 씨 아버지 하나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십시오. 그러고 기도도 해요.
음. 안녕히 계십시오 해야죠.
여보 보고 싶어요.
예.
이제 그만해.
예. 그만해.
음.
예. 이제 신랑한테 인사 한번 하시오.
뭐라고?
인사.
이렇게?
예, 그렇지. 예. 자. 어.
음.